아, 레이나 죽여줄 사람.
레전드네.
있어, 뭐 어디 있는데?
아까 레이나 갔다.
레이나 죽여줘요, 레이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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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발.
레이나? 레, 레이나? 죽었어! 이 정도면 거진 센스가 있다 뭐 이런 느낌?
아우, 브리즈.
기본적인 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으시네.
와, 목소리 멋져요, 형.
아, 고마워 고마워.
뭐라노, 정말.
어? 경상도 아이가? <laughs> 내, 내 또 경상도인데.
진짜요?
아닌 것 같은데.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 진짜.
그니까.
나 울산 울산.
어디 살아요, 그러면? 진짜요?
예.
근데 그거 사투리 안 쓰시네요.
제가 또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절
아, 나이가 좀 차셨나 보네요.
아니요, 제가 어린 시절에 파도가 좀 많습니다.
아,
예. 어디 어디 사세요, 다들?
저 대구요.
대?
되고요.
아, 아, 그지.
대구.
둘이 같은 친구니까 같이 살겠다.
네.
근데 저는 학교 때문에 지금은 인천.
오, 인천.
Yes.
인천 알지, 알지. 나 저기, 저기.
마계도시.
미추, 미추홀구.
마계 인천.
예? 알지.
어, 맞아요, 맞아요.
알지, 알지, 알지.
거기 있어요, 저.
아, 진짜 미추홀구 있다고요?
네.
아, 아 그렇구나.
어떻게 알아?
대, 대구도 나 알지. 성수구, 성수구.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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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없어요. 수성구예요.
아, 수성, 수- 수성구.
홍수는 뭔데 도대체? 홍수동 짱?
뭔가 했다, 진짜로.
아니, 내 친구가 수성구에, 아니, 성수인데 수성구에 살아요.
<laughs>
어,
아, 아, 이름이 성수인데 수성구에 사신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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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안 믿기는데.
그래요.
와, 나 일 등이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잼민인가 보네. 목소리 남자지.
어,
화이팅.
잼민이 목소리 아닌데?
에이, 남잼, 남잼.
질문인데.
그, 잼민이 목소리 같은 여성분 같은데?
에, 아니, 저 무조건 잼민이.
내기, 내기, 내기 하실?
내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뭐, 어디다 쏘냐?
에이, 많아요.
에이요?
아!
일단,
비 하나?
뭐해.
나 아파.
어, 뭐야, 이거 왜 이상해. 아! 너 뭐야? 아, 나, 나 게임 튕겼어. 아, 깜짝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갑자기 캡처도 왜 나오는데.
<laughs> 나도 가끔 나오던데.
아, 진짜.
아, 뭐고? 그러면 또 사투리로 방송해야 되겠네.
B 다시.
아, 좀 부자연스러운데?
아니, 나, 나 진짜 경상도 사람인데.
그러니까. 네요.
예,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어, 안 돼, 안 돼. 해체해야 되는데.
우리 수비인가? 어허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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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쟤 레이나 못해, 못해, 못해.
내, 내, 내가, 내가, 내가 대처치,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깔끔.
나이스.
오케이.
깨끔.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자.
와우.
버스 타자, 버스 타자. Nice.
어, 뭐야, 저거.
아니, 근데, 매드불님 영킬 하셨네요?
<laughs> 선생님, 영 킬이라뇨. 그냥 이제 시작한 거예요.
아니, 전판 엠브이피 하셨잖아요.
그렇죠. 거, 거, 거짓말은 아니잖아요. 그잖아요.
와, 근데 여기선 살이네.
<laughs>
진짜. 킹 받는.
그게 왜 킹 받는 일이야?
아, 나중에 약간 힘순진 그거 컨셉 잡으려고 일부러 그러죠.
그러니까 처음에 막, 아, 적해요.
아, 아니, 아니.
막 하면서.
응.
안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저기.
아, 아야.
어머, 어머, 잘못했다.
네.
여기 없네, 아예.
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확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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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머, 내가, 내가 죽었다. 페이드 죽었다, 페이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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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킬탈, 킬탈, 킬탈.
매드 잡았어.
냠냠 쩝쩝 맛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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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이거 어떻게 들어가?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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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어, 세이지 나이스.
누가 있는데, 누가 있는데, 누가 있는데.
세이지, 세이지.
세이지, 세이지.
했는데, 어떤데.
나와봐, 나와봐. 나 해체할게, 내가 할게. <laughs> 나, 나 해체, 해체. <laughs>
아, 뭐야, 잠깐만.
아, 까비, 까비.
재장전 중.
아, 밑에 작업 표시창 왜 자꾸 뜨는지 모르겠네.
X, O, G. 태호. 제 이름 태호네.
나중에 축하해줄게.
태호다, 브림스톤. 태호 일이.
아.
태호. 남자 이름이네. <laughs> 말한 건 하요네즈 아니었나? 하요네즈님이 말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지, 그지, 그지. 하요네즈님 나, 나이 어떻게 돼요?
어,
어, 태호 hi 해. 어, 말, 말.
오랜만이야. 오.
그쵸.
<laughs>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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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오, 나이스.
우리 팀 뭐 죽었어? 어디 갔어?
에이아이인가?
야, 브림, 브림 잘한다. 여기 게이소? 아이소? 오?
어,
아! 아!
아,
나 죽은데 오른쪽 거기. 어, 어, 맞아, 맞아.
느낌 잘못 깔았다.
응.
나이스.
나이스.
어떤데? 어떤데? 나중에 갚을게.
<laughs>
어.
훌륭한 보람이 있네.
<laughs>
<laughs> 친구 개 많노.
<laughs> 미안, 거지라서.
친화력 갑이고.
<laughs> 아, 웃겨.
안경이 참.
<laughs>
야, 이거 잘 받아주네. 이거 안 받아주면 개운할 것 같아.
그니까 진짜 좋다.
아, 쏘바 쏘바.
와, 나 오딘 잡았다, 알에스로. 근데 이모 어디 갔는데 어디 갔노 이거? 아, 어디
아!
쭉쭉 쭉쭉.
그럼, 아, 레이나 복수해줘. 레이나가, 아, 얘 죽었네?
A S B 있어? A B A B A.
죽었어, 죽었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오빠가 어디 갔나 했더니
온다, 온다. 그나 온다. 아닌가? 저 멀리, 멀리 떠나는데.
발소리 들리는데?
어, 맞아.
어머, 왜, 왜 내가 왜, 왜 죽노?
와우.
왜, 왜, 왜?
왜 죽기는?
야, 총알이 그냥 사람을 다 피가네.
왜 죽는지 몰라서 묻나?
아, 어, 짜증.
어?
난 진짜로.
묘비나 나 이거 사줘.
어?
<laughs> 아,
뭐야.
아, 맞지. 이거 닉네임 뜨구나.
아, 아, 아. 맞아 맞아. 놀랬어?
어, 진짜 이름 아는 줄 알고 갑자기 확 소름 돋았다.
아,
나도 살짝 흠칫하게 남네. 근데 닉네임
이거 친구만 뜨는 건가?
어, 예, 예.
아, 아 그래?
그렇게 설정해놨어.
매드불님 근데 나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스무 살이에요.
엥?
아, 거짓말. 스무 살?
진짜 구라치지
아, 이십 대,
누나라 불러라.
마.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대.
야, 누나라고 해라, 이제.
진, 진짜 구라치지 마. 어, 잠깐만, 잠깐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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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야, 어, 선생님, 그, 무서운 친구들인가?
B, B, B.
어, 나 봤다. 묘빈이 봤다.
아, 아씨. 나.
아, 유빈아, 나 힐해야 돼. 힐 어디 갔어? 너 어디?
잠깐만, 나, 나, 나 아이소한테 잡혔어.
<laughs> 어, 나 봤다.
아,
아이소 백사십이. 아이소 개피. 아이소 제발 죽여. 빨리.
죽이지.
개빡치니까.
나 내가 지금 제일 개필 나 힐일 것 같아.
아이소 죽여줘, 진짜 제발.
쟤 그냥 후, 바람 후 하면은 죽겠는데?
아이도 죽이지 말고.
아이소 개피라고.
브림스톤.
태호야, 아이소 죽여줘.
어머.
어머?
어, 개망했다.
태호야, 니 돈도 안 갚았는데 태호, 그거 아이소 죽여줘야지.
어! 어, 위험.
오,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브림 살았어.
그 와중에 또 살았어?
이 형만 믿어.
형 아닌 것 같은데?
B에 있으면 바로 궁 써가지고.
왜 속삭여?
뭐라고 쓰인?
하연애지 엄마 떴어?
엄마가 힐까봐 그런 거 보다.
엄마 자고 있어요.
아, 자고 있어. 그럼 조용히 해야지, 조용히 해야지, 조용히 해야지.
아,
조용히, 조용히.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잠깐만. 와, 각 봐라.
왼쪽.
어, 저, 뭐, 이 새끼 뭐야, 이거 자꾸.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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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잡은 것 같은데, 어, 뭐지?
아, 아. 아, 뒤에 레이나 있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신나가지고 이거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 못하고 있네.
아, 무서워.
어디 자꾸 있어?
나 니 해체해. 아, 여기, 여기.
Nice.
오케이.
해체, 해체.
Nice nice nice.
야무지다. 그냥 단판에 궁 써.
현
응.
없는데,
현서님 이대
버튼을 누르고
아싸링, 아싸링.
용기는 가상하지만 공포 앞에선 누구도 버틸 수 없지.
어, 아,
이거를 메시지 전송.
근데 맨날 죽으면서 일로 올라오더라. 쟤네 딜레이즈. 나한테 계속 죽고 있는데.
어, 이따가 한 명 더 들어와도 됨?
몇 살, 몇 살임?
몇 살인지 모름.
재민이면 안 됨.
아, 재, 재민이 아니, 아니, 아닐 거임. 내가 게임하다가 친구 한 사람인데, 방송하다가, 어, 어, 어.
아, 오케이.
공포를 맞이해라!
우와! 우와, 씨. 오, 걸렸어, 걸렸어. 어허, 맛있고. 친구 초대하다.
누가 여기다가 궁 쓰면.
아.
아니, 아, 얘 다 죽었네? 아, 얘를 남아있는 줄까지.
아, 야, 나, 그, 그분이 친구 초대하다가 잘못 눌렀대.
나 밑에 있다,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다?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아, 뭐. 오, 잠깐만, 잠깐만.
아씨.
알았어.
어, 세 명이나 죽였는데.
어, 뭐야, 아이 죽었네? 아, 뭐야.
야, 저 잠깐 나와봐봐. 내가 하면 안 돼?
고마워.
고마워. <laughs> 나이스. 아, 그래서 몇 살인데, 둘이?
나, 나 스물한 살.
스물한 살.
녀석들의 정신을 빼들어서 약점을 찾아내자고.
아, 오빠라 불러.
아, 거, 몇, 몇 살인데요?
오빠인지 삼촌인지 어떻게 알아?
아니, 삼촌 좀 심했지.
몇 살, 몇 살이에요?
어두컴.
아, 나 서른둘이지. 아, 서른둘이야. 나 스물둘이지.
음, 아, 서른둘?
서른.
아, 스물둘이라고? <laughs>
그래서 구독자도 삼십이 명?
어, 벌써 서른두 명이야? 와, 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아, 스물세 명이었나? 스물세, 이, 삼인가 삼, 이였는데.
삼이었으면 좋겠다. 시작할 때 스무 명이었거든.
보자. 스물네 명이네.
나이스.
그 지금 세 명, 세 명 보고 있네. 나 포함해서. 그 나머지 한 명 누군데?
아, 아, 너도 보고 있어?
야, B, B, B.
태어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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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오, 뭐야.
재장전 중.
어딘데?
뭐 방금 어디 있는데 약간 진짜 찐 경상도.
아이, 경상도라니까.
아, 진짜 아이소 끌려갔다, 나 아이소한테.
살아 돌아와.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오케이.
나이스.
죽였고요. 게이드 꺼져, 꺼져. 아! 아, 누가 진짜 노리고 있었다, 방금. 아. 아, 레이나 죽여줄 사람.
레전드.
있어, 뭐 어딘데?
아까 내가
레이나 죽여줘요, 레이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레이나? 레이나?
오, 오.
죽었어! 근데 우리 폭발.
잘한다, 잘한다.
에이.
이렇게 하는 것이요.
모두 준비들 해. 다시 싸울 시간이야.
네.
오케이. 가보자고. 한 번 더.
아직 아무도.
어, 근데 지금 영상에 좋아요 눌렀어?
아, 아니.
지금 뭐 하는 건데 지금? 제정신이가.
아, 해, 구독도, 구독도 하고, 눌렀어.
정신 차려. 어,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어, 이제 구독자 스물다섯 명이네.
어, 좋아요 방금 올라갔다. 확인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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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렸어요.
어머, 나 폭탄 맞았다.
어, 어, 잠깐만.
나 죽었다.
어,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폭탄 맞았어요.
잡았다.
아니, 방금 치유해줬, 어떡해.
오.
한 번 더 해줘. 한 번, 한 번밖에 못해?
나 이거 쿨 타임 차야 돼.
아, 그래? 이게 뭐야? 오. 오, 밑에 있다. 오, 오, 아, 아, 아!
어어어어.
아, A에 많다.
아싸.
스파이크 설치.
들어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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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개 무서워.
오케이. 어, 어디, 아, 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바로 지금 해체, 지금 해체. 브림 A 도와줘, A, A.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까비! 개피, 딸피.
어, 딸피가.
아, 오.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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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체.
수, 수비에서 이렇게 하면은 할만하지.
뭐해?
아, 수건 올리기 뭐해, 태호.
아,
자물쇠 채운다.
헤어 나이스.
어, 뭐,
어?
저들은 결코 날 뚫지 못할 거야.
뭐지? 루, 루, 루니 발음하기 힘드니까 슈미라 그래야 되네. 슈미가 왜 내 위에 있지? 야, 내려와. 잘못돼 있어. 네가 내 위인데?
어, 맞네.
어, 그거, 그거 아니잖아.
왜 미군이 잘,
매듭을 됐다 못한다잉.
<laughs> 어, 성장하는 채널이고요.
못한다잉. 통장캐네.
그치.
있다.
나 이제 오 일차라고.
아, 레이나 또 깝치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근데 왜 오라는 거야? 원, 원거리도 치유가 되는데.
아니, 여기 내 눈에 보여야 치유할 수 있어.
아, 그래? 어, 맛있, 아, 그 씨!
스파이크가 중앙에
와, 때려줬는데.
야, 저기. 나이스.
오케이.
아, 힐 해줬는데, 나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아, 오케이, 그럼 됐어.
어. 역시, 마이, 아, 오늘 목표가 그거였거든. 경쟁전 가는 거랑, 그, 이렇게 일반전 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구해가지고 풀 파티로 게임을 돌리는 거였는데, 실패했어.
음, 음.
아깝다, 아깝다. 할 수 있었는데, 까비. 어.
도와달라면서 어디 한 거야, 이 새끼, 이거.
와, 야, A, A 세 명, A 세 명.
빠진 듯?
아, 뭐야?
뭔 소리야?
헐.
여자 소리 나는데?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레이나 구십. 어, 에이스, 에이스 가자, 에이스 가자.
어떻게 우리 다 죽었네?
에이스 가자. 이건 에이스 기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디에 설치돼? B, B에 설치됐나?
우리가 에이스 할 기회다.
우와! 야, 저걸.
야, 저건 <laughs> 대박.
무섭다.
우와, 저걸 어떻게 잡냐고, 씨.
대박이다.
무섭다.
아, 궁 포인트 하나만 더 있었으면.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이젠 아껴도 소용없어.
어.
다 써버려. 좀 나눠줄 사람.
나, 묘비나 나 좀 사줘.
장비 필요한 사람?
<laughs>
와, 진짜 맞들렸네. 삥 뜯네, 자꾸.
괜찮네. 잘하네. 자, 화이팅, 화이팅. 나 공포 뭐였어?
다 있어.
아이.
저쪽 레이즈 완전 별론데?
그러면은, 슈미가 나 이거 좋아요 하고 눌렀다는 거잖아.
응.
그러면 쟤는? 저기 누구냐?
쟤는 안 했어.
수류탄!
친구 교육 안 해? 관리 안 해?
아, 아니, 나 어디 갔는데, 나 왜 죽어.
야, 개피인데?
데이트 사시.
딱 개피.
딸피,
너 어디 있어?
레이나, 아, 나 저기, 어, 잘했다, 잘했다.
돌려라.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나 밑에, 밑에.
잠깐만.
아! 쟤 적배, 적배.
나 아직
잠깐만.
쟤
아, 맞네.
안 쳤는데.
어차피 못 살리겠네.
소바 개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딸피. 나이스.
어, 야, 다행이다.
나이스.
공수 교대.
경수 교대.
아, 씨, 뭐야, 총 쏘았는데.
왜 먹었니?
쓰러져야만 한다면 부디 내 곁에서 쓰러지길.
음, 까비, 까비.
A가 까롱, B가 까롱.
어. 어, 스파이크, 스파이크.
이가 까랑. 스파이크 누구한테 있니? 아.
내 하얀 들고 날랐다.
오케이. 새끼 안 되겠네. 손버릇이 안 좋네, 어릴 적부터. <laughs> 어, 어머니 주무신다고 지금 지갑에 손 한 번 안 댄 사람 없잖아.
나는 한 번도 돼본 적 없는데.
나도, 나도, 나도.
아, 이렇게 간다고?
그렇게 가면 안 돼.
아, 이렇게 간다고? 천 원, 이천 원. 손 댈 수 있잖아.
안 돼봤는데.
그니까, 진짜 대박이다.
오케이.
아, 내가 먹을래.
엉덩이는 손대도 지갑은 손 안 돼.
네?
아, 연막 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내가 먹었지, 스파이크.
아니, 뭐, 그.
돌려, 돌려.
어, 가자, 가자, 가자.
어디 숨었어?
우리 돌리자.
어떡해, 우리 너무 귀엽다. 이렇게 쪼르르 다니는 거. 어?
아.
와, 개딸 뻔했다.
어, 내가 어디다 던지고.
개딸핀데 어떡해, 이거를.
아, 뭐야. 공 왜 던질까?
오, 오.
뭐 하는
어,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 개핀데?
거야?
오, 뒤, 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플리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래, 레이즈 딸피였어.
아.
야, 그거 잡는 거야, 먹는 거야.
아, 근데 나 이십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라 그래. 아. <laughs>
쏘리.
네.
와, 제대로 누웠노?
죽겠네. 아, 진짜 무섭다잉.
뭔, 뭔 소리고요.
아, 누가 끌고.
그만 끌거라.
뭔가 끌거라.
어. 그래갖고 피 나겠나. A rush, A rush.
A 가자고?
어.
오케이.
오카이.
말하기 위해서 학살 좀 해야겠다잉.
충전이 필요해.
Let's get, let's get, let's get.
Let's get it.
아, 내 골. A설, A설, A설.
아, 지켜줘, 지켜줘.
오케이.
시간 더 지켜줘.
수류탄! 엄마 이제 설치한다.
A설 중.
나무로 올 수도 있겠다. 레이나 딸피.
한 명 남았습니다.
얘는 어딘,
잡았어, 레이나, 레이나 잡았어. 나이스!
오.
영상 찍었지, 당연히.
어. 영.
아, 이런 친구들이랑 같이
그거 보인다.
한 번 더 A.
그죠? 앉아 못 자.
오케이.
귀여, 귀여워.
어?
좀 버려줄 사람.
사줄 사람. 아무도 없죠?
러쉬가 답인 거야. 가가 무슨 뜻이야?
터질 시간이다.
몰라.
러쉬가 푸시하는 거잖아.
왜?
달리다, 영어.
근데 왜 그게 푸시야?
그러니까 빠, 다 같이 빠바박 가가지고 설하고 지키는 게 답이라는 거지.
아, 다구리 까자고.
그지, 그지, 그지. 친구 좀 저렴한구나. 와, 와, 다리에 둘. 다 딸피.
아야! 다리.
와우.
아, 잠깐만.
야, 지키면 이겨.
오른쪽, 오른쪽. 어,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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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laughs> 야, 가만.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아,
아니, 좀 걷든가.
안 돼, 하얀내즈, 하얀내즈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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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Clutch.
너가 우리를 살렸다.
하얀내즈 잘했어. 엄마한테 안 이름.
넌 알지?
음. <laughs>
아, 썰렁하네. 미안.
야, B, B, B. B가 있습니다. B.
아, 비 가면 계속 말리는데.
그러니까. 아, 우리 A가 더 잘 받는 것 같은데.
아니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니네 몇 시, 아우.
공포가 너희를 무너뜨릴 거다.
습관적으로 말할 때 팀 보이스로 말하네.
아, 나 이거 안 해도 돼.
내가 찾아줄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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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없음, 설, 설, 기기.
어, 살갈게, 살기기.
설, 기기.
중앙에서
오케이.
아니, 매드불 설, 기기.
어, 아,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여기, 여기.
세이지, 나 피 좀.
나, 나 이쪽에 벽 설치할게.
쟤, 쟤 온다, 쟤 온다. 여기.
준비 중. 여기야.
오케이.
백정 남보다. 레이나 스킨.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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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레이나 백칠.
아이, 조금만 설, 응, 응. 아, 온다,
레이나 개피.
안 돼, 내 에이스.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앞쪽 볼게, 얘.
하나만 잡았더라면.
태호야, 거기 있다.
안 오나, 안 오나. 그래, 그 너는 그거
뒤치.
어, 너 그거 봐야지.
봐야지, 얘야.
소바 뒤치.
태호야, 넌 거기 봐야지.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Nice.
거기 다 죽여.
아, 되게 이런 거를 easy peasy라고 한다.
Easy peasy.
아, easy peasy.
Easy peasy.
오케이.
Lemon squeezy.
야, 다시 한번 A.
저기요.
에이, 그럼 이번엔 동킬로 가야겠다.
그 하요네즈야, 너 되게 말이 궁시렁궁시렁 하는데 천천히 크게 얘기해 줄 수 있어?
나이스.
천천히 크게 얘기해줄 수 있어?
따라하지 마, 이년아. <laughs> 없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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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바로 설.
설 바로 설 바로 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끝에, 끝에.
아이스 칠십사.
아, 나 궁 썼는데.
어, 아이스 공수 빠졌네.
아이스, 아이스 궁 썼어.
아, 뭐야.
오케이.
아, 나 도망가다가 죽었다리.
오호.
잡았고.
어, 여기다. 아니, 그렇게 무지성으로 난사하는
무지성 난사가 아니라 예측샷이라 들어봤나?
스나이퍼.
피닉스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어?
Thank you.
너무 쉽다 아이가? 우와, 도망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 에이.
어?
뭔데?
왜, 왜? 헉? 헐.
아, 해체. 아, 아, 정신 안 차리나?
아, 너무 방심했다. 있잖아, 이거.
미드로 갔다가 B. 샷샷, 샷샷, 샷샷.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배고파.
어딜 숨었니?
자, 보자고.
야, 야들아, B, B, B인데?
그나까.
<laughs> 혹시나 걔 내려올까봐.
어, 얘 쳐다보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어머.
소바 헤드 같다 백이십사.
얘들아.
서버 잡았고.
어, 감사.
오케이.
B, B 어떻게 했어?
나 저러 갔는데.
여기 하나 있다.
어?
어, 야. 뭐야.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B살 간다.
오케이.
B살 갈게요.
살비살.
매드불 너무 딸핀데 근데 어떡하니?
그러니까 내가 힐을 못해서.
아, 나
아, 우리 팀 다 개핀데.
도망가!
도망차.
오, 저 있다.
어머, 얌생이처럼 행동해, 얌생이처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너 나 봤지?
쏴, 쏴, 쏴.
어, 오, 오, 너 나 몰라?
어어어어.
자하!
오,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나?
응, 알았대.
알겠, 알았지?
매치 포인트.
응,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대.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A 러쉬.
그럼 알겠나?
가보자고.
아니고 알았나? 이렇게 해야지.
이게 섞여갖고.
알겠나? 이거는 단 사투리.
응.
니네 T야?
말고 T냐고?
<laughs>
<laughs> 나 T.
아, 나도 T긴 한데.
아,
가보자고.
나 시켜줘. 나 시켜줘. 나 설치한다. 나 시켜줘. 나 시켜줘.
바로 설, 바로 설.
공포를 맞이해라.
뭐야, 저거.
헐, 나 걸렸다링.
야, 이거 다리.
궁극기 준비. 여기야.
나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 뒤 봐줘야 됨.
나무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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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하고 있잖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이제.
내 앞에. 오!
네, 어디였다리.
오.
나이스. 아, 뭐 easy peasy 하네.
와.
개쉽노.
근데 저거 안녕하세요 치지직 저거 뭐야? 왜 자꾸 계속 나오는 거야?
내가 그거 쳤으니까.
아, 설정해 놓은 겨?
아니, 복사. 엠브이피 봤나? 이거를 엠브이피라고 하는 거야. <laughs>
엠브이피.
너무 웃기네.
저.